경제학 전문가가 알려주는 신흥국 경제와 투자 기회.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흥국 경제와 투자 기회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신흥국은 빠른 경제 성장과 함께 다양한 투자 기회를 제공하고 있지만 동시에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신흥국 경제의 특성과 투자 전략을 자세히 설명하면서 신흥국에 투자할 때 고려해야 할 요소들을 경제학 전문가의 시각에서 분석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파트 1. 신흥국 경제의 특성과 성장 요인. 신흥국은 보통 중진국에서 경제 성장을 빠르게 이뤄내고 있는 국가들을 의미합니다. 이들 국가는 선진국과 비교해 경제 규모가 작고 산업 구조가 아직 완전히 성숙하지는 않았지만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며 국제 경제에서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신흥국 경제의 성장은 여러 요인에 의해 결정되며 이를 이해하는 것이 투자 기회를 포착하는 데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인구 증가와 노동력의 확장이 신흥국 경제 성장의 중요한 요인입니다. 많은 신흥국은 젊고 활기찬 인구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경제 성장을 촉진하는 중요한 동력으로 작용합니다. 인구가 많고 경제활동 인구가 증가하는 국가에서는 생산성이 높아지고 내수 시장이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인도나 인도네시아 같은 국가들은 대규모 인구를 기반으로 내수 시장이 커지면서 경제 성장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구 구조는 기업들이 상품과 서비스를 판매할 수 있는 잠재 시장이 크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기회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 산업화와 도시화의 진전이 신흥국 경제 성장을 견인합니다. 신흥국에서는 농업 중심의 경제에서 제조업과 서비스업 중심의 산업 구조로 전환되는 과정이 진행 중입니다. 이는 경제 성장에 큰 기여를 하며 특히 도시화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에서는 인프라 개발과 부동산 시장의 성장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중국과 베트남은 산업화를 통해 제조업 기반이 확립되었고 이로 인해 국제적인 제조 허브로 성장했습니다. 이와 같은 산업화와 도시화는 투자자들에게 인프라 개발, 제조업, 서비스업 등의 분야에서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로 글로벌 경제와의 연계성 확대가 신흥국 성장의 또 다른 요인입니다. 신흥국은 국제무역과 투자에 점점 더 개방적이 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글로벌 시장과의 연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신흥국이 자유무역 협정을 통해 수출 시장을 확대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경제 성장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멕시코와 브라질 같은 국가들은 미국과 유럽 시장에 접근할 수 있는 FTA를 체결해 글로벌 공급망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방성은 신흥국 경제가 국제적인 투자를 유치하고 외국 자본이 경제 성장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파트 2. 신흥국에 투자할 때 고려해야 할 요소들. 신흥국은 높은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만큼 투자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신흥국에 투자할 때는 정치적, 경제적 리스크를 철저히 분석하고 신중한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정치적 안정성은 신흥국 투자의 가장 중요한 고려 요소 중 하나입니다. 신흥국은 종종 정치적 불안정이나 제도적 미비로 인해 투자 환경이 예측 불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정권 교체, 정책 변화, 그리고 불안정한 법적 시스템 등은 기업 경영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투자자들에게 리스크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르헨티나는 최근 몇 년간 정치적 불안정과 경제 정책 변화로 인해 투자 환경이 급변한 사례입니다. 따라서 신흥국에 투자할 때는 그 나라의 정치적 상황과 정부의 경제 정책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지 여부를 철저히 분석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환율 변동 리스크를 고려해야 합니다. 신흥국은 대개 통화 가치가 선진국에 비해 불안정하며 이는 투자 수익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환율 변동은 수익을 크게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는 해당 국가의 외환 정책, 중앙은행의 통화 정책, 그리고 글로벌 경제 환경의 변화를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터키는 최근 몇 년 동안 환율 변동이 심했으며 이는 해외 투자자들에게 큰 리스크로 작용했습니다. 환율 변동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헤지 전략을 사용하거나 환율 안정성이 높은 신흥국에 투자하는 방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경제 성장의 지속 가능성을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흥국의 경제 성장은 초기에는 빠르게 진행되지만 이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여러 요인이 필요합니다. 특히 산업 구조의 다각화, 인프라 투자, 교육 수준의 향상 등이 장기적인 성장의 기반이 됩니다. 경제 성장의 지속 가능성을 평가할 때는 국가의 경제개혁 의지와 구조적 문제 해결 능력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브라질과 러시아는 자원 의존도가 높아 자원 가격 변동에 따라 경제가 큰 영향을 받는 반면 한국과 대만은 기술 기반 산업을 육성해 경제의 다각화를 성공적으로 이뤄낸 사례입니다. 파트 3. 신흥국에서의 주요 투자 기회. 신흥국에는 다양한 투자 기회가 존재하며 이를 잘 포착하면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흥국에 대한 투자는 리스크와 기회를 동시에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인프라 투자는 신흥국에서 매우 중요한 투자 기회입니다. 신흥국은 경제 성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대규모 인프라 투자를 필요로 하며 이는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도로, 철도, 항만, 에너지 시설 등 다양한 인프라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며 이들 프로젝트는 신흥국의 경제를 발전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인도와 인도네시아는 국가 전역에 걸쳐 인프라 개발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는 해당 지역에서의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인프라 투자는 신흥국의 경제 성장을 견인할 수 있는 중요한 분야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기술 및 혁신 산업도 신흥국에서 유망한 투자 분야입니다. 신흥국은 기술 발전과 디지털화에 대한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핀테크, 전자상거래, 스마트시티 등 기술 기반 산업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이는 신흥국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중국은 기술 혁신을 통해 세계적인 전자상거래와 핀테크 허브로 성장했으며 이를 통해 대규모 외국인 투자를 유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 혁신은 신흥국 경제 성장의 새로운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비재 및 서비스 산업도 신흥국에서 중요한 투자 기회입니다. 신흥국의 중산층이 확대됨에 따라 소비재와 서비스 수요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식음료, 의류, 헬스케어, 교육 서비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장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베트남은 최근 몇 년 동안 소비재 시장이 급격히 성장했으며 외국 기업들이 현지 시장에 진출해 큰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비재 및 서비스 산업은 신흥국 내수 시장의 성장과 함께 투자자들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신흥국 경제는 높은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리스크를 관리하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경제적 기회와 위험 요소를 균형 있게 고려해야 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